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랙박스 몇 대 몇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자, 영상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구일 씨씨티비 영상이네요. 부대 토목공사 작업 중인 것 같죠? 어, 뭐가 문제지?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덤프트럭이 후진하고 있고 그러다가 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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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깔렸어요. 뭔 일이나 싶어서 어, 유도자가 다가옵니다. 근데 저 유도자 저분 여기 지금까지 어디 있었죠? 영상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덤프트럭이 후진하고 있는데요. 아, 유도자가 없네요. 안 보여요. 어허. 유도자를 배치하지 않았다는 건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제이백 조에 위배되는 겁니다. 차량계, 건설기계에 근로자가 부딪힐 위험. 보세요. 위험이 있잖아요. 다만 유도자를 배치하고 해당 차량계 건설기계를 유도하는 경우에는 어? 유도자가 없었어요. 잘못됐네요. 그리고 장비가 후진할 때는 반드시 유도자가 안전구역에서 유도를 해야 되죠. 여기처럼 다른 데 있다가 나중에 오고 아이 사고 난다면 뭐 어떻게 해요? 그러면 안 됩니다. 한편 트럭 기사님도 후진할 때는 후방 확인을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전화 통화하고 있는 이 근로자분이요. 트럭이 후진하는데 경보음을 못 들을 수도 있어요. 또 후진 경보음이 고장났을 수도 있잖아요. 따라서 작업 전에는 반드시 아, 후방 카메라 그게 제대로 작동되는지, 예, 그 후방 경보음은 잘 울리는지 작동 상태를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저 장비 사고 한 번 나면 어이구 사망사고로 이어질 수 있죠. 양쪽 모두에게 심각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급하시더라도요, 저렇게 무리하게 작업하시는 것은 절대 안 되겠습니다. 법 위반이고요. 그리고 누군가는 죽을 수도 있고요. 누군가는 평생 동안 그 트라우마가 남을 수도 있습니다. 명심하십시오.